자, 적분해봐. 음, 모든 실수 x, 모든 실수 a, b에 대해서 맞지? 양수네. 구간 정상이네. 그러면 얘를 정적분했을 때 뭐가 돼야 된다고? 항상 양수가 돼야 된대, 맞지?
양수. 네.
그럼 그래프 그릴 거야. 자, 얘를 에프엑스로 갈게.
네.
에프 프라임 x는 이거지. 이거지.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거지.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렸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일, k 플러스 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, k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할 수 있다고. 자, 그러면 뭐야? 이거지. 그리고 영, k지. 변곡점이 여긴 거 알아들어야 돼. 미적분한 애들은 영, 영이 뭐 영, 영이 여기다라는 거. 그럼 양수를 봤을 때요. x의 범위가 양수다라고 봤을 때 이게 항상 영보다 커야 되잖아. 그러면 이 부분만 딱 그리지. 이 부분 했을 때 얘가 음수 쪽으로 내려가는 구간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이걸 확실하게 알아야 돼. 얘가 요렇게 x축보다 조금 내려가는 구간이 있다 쳐보자. 그러면 내가 모든 에이비잖아, 그치? 그럼 나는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게. 그럼 이분 음수잖아. 그럼 말 틀렸잖아. 그래서 조금이라도 에프엑스가 이 주어진 영, 영, x는 영보다 클 때 그 범위에서 조금이라도 x축 위에 내려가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럼 정적분 값이 음수가 될 수도 있거든. 이해 가셨습니까? 그러면 선생님 접해도 돼요? 접해도 돼요?
되죠.
정적분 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 했는데.
어, 응? 그래, A랑 B가 같지 않으면.
응. 그치. A랑 B랑 같을 수가 없잖아. 구간 자체가 영이 될 수 없잖아. 그래서 얘가 딱 한 곳에서만 영이 된다? 그럼 정적분 값은 영이 되진 않죠. 그래서 아, 이 값이요. k 빼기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구나. 따라서 k는 이 이상이구나 생각하면 된다고.